모퉁이돌 출판사의 보석 성경. 김소진 역금, 이미정 그림. 무너져 내린 여리고 성. 내가 여리고 성을 너희에게 줄 것이다. 하나님은 여리고 성을 점령할 방법을 여호수아에게 자세히 알려주셨어요. 여호수아는 제사장들과 백성에게 여리고성을 물리칠 하나님의 계획을 말해주었어요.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서고 다른 제사장들이 7개의 나팔을 불면서 언약궤 앞에서 걸었어요. 그리고 군인들에게 앞뒤로 나누어 서서 제사장들과 함께 여리고성을 돌며 행진했어요. 나팔 소리 외에는 절대 아무 소리도 내서는 안 된다고 했어요. 이스라엘 군대와 제사장들은 6일 동안 매일 아침 일찍 나팔을 불며 여리고성 주위를 한 바퀴씩 돌기만 했어요. 일곱째 날 새벽이 되었어요. 그날은 여리고성 주위를 처음으로 7바퀴나 돌며 행진했어요. 드디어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자 여호수아가 힘차게 말했어요. 외쳐라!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주신 성이다. 이 성은 하나님께 바칠 것이다. 이스라엘 군대가 우렁찬 함성을 힘껏 지르자 성벽이 한꺼번에 와르르 무너졌어요. 이스라엘이 여리고를 점령했어요. 가나안을 정복하는 이스라엘. 여리고 성과의 전쟁에서 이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군대는 가나안의 많은 성을 정복했어요. 어떤 전쟁에서는 백성이 하나님 말씀을 지키지 않고 자기 멋대로 싸우다가 도리어 크게 패하는 일도 있었죠. 그러나 여호수아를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킨 전쟁에서는 이스라엘은 가나안의 다른 민족을 다 물리치고 모두 승리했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함께 해주시고 이스라엘을 위해 싸워주셨기 때문이었어요. 여호수아가 말했어요. 이스라엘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 두려워 말고 용감히 싸워라.
하나님이 모세에게 명령하셨던 모든 것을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일러주었고, 여호수아는 그 모든 하나님의 명령을 빠짐없이 잘 지켜 행했어요. 하나님은 점령한 땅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잘 나누어 주라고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은 야곱의 12아들로부터 시작된 12지파로 이루어져 있었어요. 하나님은 12지파에게 골고루 땅을 나누어 주셨어요. 이제 그 땅은 더 이상 가나안의 땅이 아니었고 하나님의 약속대로 이스라엘의 땅이 되었어요. 도피성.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특별한 목적을 위한 6성을 정하라고 말씀하셨어요. 내가 모세에게 말했던 대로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도피성을 만들어라. 그 성들은 실수나 사고로 사람을 죽인 사람들에게 피난처를 제공해주는 곳이다. 죽은 사람의 가족들로부터 보복을 받아 그 사람까지 죽임을 당하는 일이 없도록 보호받을 수 있는 곳이다. 미워해서 일부러 죽인 것이 아니므로 재판을 제대로 받을 때까지 생명을 보호하기 위함이다. 그런 사고를 낸 사람은 빨리 도피성으로 가서 제사장에게 확인을 받고 그 안에 들어가 있으면 안전하게 지낼 수 있을 것이다. 모세가 하나님께로부터 율법을 받기 전까지는 이런 사고가 생기면 죽은 사람의 가족이나 친척들이 그 사람을 죽여도 된다고 여겼어요. 실수로 그랬든지 사고로 그랬든지 상관이 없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새롭게 주신 법은 생명을 소중히 여기고 정의롭게 판단해주는 법이었어요. 도피성은 그런 하나님의 마음이 잘 드러나는 곳이었어요. 모퉁이돌 출판사의 보석 성경. 세상에 나와 있는 그림 성경 중에서 가장 아름답고 가장 내용이 많고 가장 자세하게 만들어진 책이에요. 어른아이 할 것 없이 두세 번만 읽으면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의 보석 같은 섭리를 알게 되죠. 모퉁이돌 출판사 홈페이지와 가까운 기독교 서점에서 만나요.